야, 뭐해? 심심한데 영화나 볼까? 오, 좋지. 웬일로? 네가 쏘는 거야? 아니, 집에서 공짜로 볼 건데? 나 올레TV잖아. 뭐야, 나도 올레TV인데 나는 공짜 아닌데? 이 언니는 VIP란다. 올 때 팝콘은 너가 사와. 올레TV에도 VIP가 있다? 올레 TV VIP 혜택존. 올레 TV 15 이상 고객이라면 따로 가입할 필요 없이 매월 최신 영화를 2편이나 무료로 즐길 수 있는 VIP 혜택존을 이용할 수 있어요. 올레 TV 메뉴를 누르고 오늘의 추천에 들어가면 급이 다른 혜택의 VIP 혜택존이 나옵니다. 매달 바뀌는 최신 영화 2편과 아이들을 위한 키즈 애니 컨텐츠 200여 편까지 제공되니 남녀노소 구분 없이 모두 모두 즐길 수 있답니다. 아, 잠깐! 명색이 VIP인데 이것만으론 섭하죠. 올레 TV 15 이상 고객에게는 5,500원 상당의 올레 TV 모바일이 무료로 제공되어 모바일로도 VIP 혜택존의 모든 콘텐츠들을 즐길 수 있어요. 거기다 올레 TV 15 3년 약정 시 기가지니 2 임대료를 매월 1,100원씩 할인받을 수 있고 KT 인터넷과 결합하면 이 모든 혜택을 할인가 16,500원에 이용할 수 있답니다. 올레 TV 15를 할인가에 이용하고 무료로 VIP 혜택존까지 마음껏 누릴 수 있다니. 우와! 그럼 즐거운 VIP 생활 여러분도 함께하세요.